인정아! 오늘 일찍 왔네? 오늘은 어디 찍으러 갈까?
어, 오늘은 여기서 얘기하면서 노는 거 어때?
연애 초창기에는 앉아서 하는 대화보다는 활동적인 데이트 위주로.
그래. 그럼 내가 음료 주문하고 올게. 아이스 아메리카노 맞지?
응.
이건 계획이 없던 건데.
그, 종구야, 너 뭐 좋아해?
응? 뭐가?
사진 찍는 거 말고 좋아하는 게 뭐야?
나는 꽤
게임하는 남자는
깨?
굉장히 사진 찍는 것만 좋아해서.
아,
너무.
음. 나랑 만나기 전에도 연애 해봤어?
아, 당연히 너가 쳐.
설마 이런 추억에 첫 연애라고 하는 바보는 없겠지?
그, 혹시 나랑 대화하는 거 재미없어?
어? 어, 전혀 아니야.
그냥 사진 찍으러 가자.
진짜 내 모습을 보여줬어도 민정이가 날 만났을까?
어, 못생기고 게임 중독에 형한테 개기는 사람이 취향이라면? 야, 아, 그러지 말고 나도 좀 보여줘. 뭐 같이 찍은 사진 없어?
사진?
민정이는 찍었는지도 모르는데 내 마음대로 보여줘도 되나? 없어.
뭔 소리야. 방금 보고 있는 것 같더만.
삭제했어.
와, 이동구 보여주기 싫다 이거지? 아, 이 치사한 놈. 내가 얼마나 도와줬는데.
도와준 건 형이 아니라 메커니즘님이지.
그래. 앞으로 나 말고 그 메커니즘한테 상담 받아라.
아, 왜 저래? 잠깐. 좋은 생각인데?
그렇게 어색할 때일수록 말, no no, 스킨십 go go!
스킨십?